안녕하세요. 주단발 선생님입니다. 최근에 몸이 좋지 않아 이제서야 인사를 드리네요. 우리 친구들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기를 바래요. 오늘은 동태조사 러를 배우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그럼 고고! 동태조사 러 1은 두 가지 역할이 있죠. 첫 번째, 두 번째. 동작의 완료는 동태조사 러 1탄 영상에서 이미 배웠어요. 오늘은 두 번째 역할, 특수 상황에 따른 과거의 의미를 배울 건데 총 4종류입니다. 이 4종류를 합해서 제가 B 구조라고 하겠습니다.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죠? 근데 이 목적어가 우리가 셀 수 있는 수량을 포함하고 있을 때 동태조사 러 1을 동사 바로 뒤에 위치해서 과거의 의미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我买了三本书. 나는 책 3권을 샀습니다. 이런 표현이죠. 여기에서 목적어 三本书 수량이 들어갔다. 그쵸? 이럴 때 동태조사 了一를 동사 바로 뒤에 위치해서 과거의 의미를 표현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. 我买三本书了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나요? 네, 절대 안 됩니다. 我买三本书了 하면은 이거는 틀린 표현이 됩니다. 셀 수 있는 수량사로 된 목적어가 올 경우에는 동태조사 了一를 동사 바로 뒤에 위치해서 문장에서 과거의 표현을 나타냅니다. 친구들, 여기서 하나만 다시 짚고 넘어갈게요. 我买三本书了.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보면 틀린 표현이 맞아요. 하지만 중요한 것은 중국 사람 중에서 특히 회화에서 굳이 이 표현을 쓰는 사람도 있어요. 어떤 사람은 어색해서 사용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요. 결론은 뭐다? 문법적으로 틀리다 보니 이 사람들이 회화에서는 뭐 쓰고 안 쓰고 그런 경우가 있지만 작문에서는 아무도 안 써요. 그래서 我买三本书了 이 문장은 제가 틀렸다고 정의했습니다. 그러면 동태조사 了와 어기조사 了를 함께 써도 되나요? 我买了三本书了. 동태조사 了, 어기조사 了 함께 썼다. 그쵸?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. 나는 세 권의 책을 샀어. 이미 샀어. 이제는 더 이상 안 살 거야. 이 동작이 완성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. 산다라는 이 동작이 완성이 됐다는 거예요. 두 번째 구조 볼게요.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오네요. 그런데 수량이 많음을 나타내는 단어를 포함한 목적어예요. 앞에서는 한 개, 두 개, 세 개 우리가 셀 수 있었다. 그쵸? 하지만 이번에는 셀 수 없는 수량이 많은 것을 나타내는 단어가 목적어로 함께 쓰였을 때 了의 위치를 알아볼게요. 她买了很多衣服. 그녀는 많은 옷을 샀습니다. 많은 옷을 샀다는 것을 그 결과를 강조하는 거예요. 문장 맨 뒤에 了가 사용되었으니까 어기조사 了이다. 그쵸? 她买很多衣服了. 그녀는 많은 옷을 샀어요. 강조 없이 의미 전달만 하는 겁니다. 여기서 잠깐! 앞에서 我买三本书了 수량이 들어간 목적어에서 어기조사 了一를 문장 맨 뒤에 못 둔다고 했잖아요. 여기서는 어떻게 가능한 거죠? 여기서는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이렇게 세는 것이 아니라 많다라는 이 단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
어쩔 수 없습니다. 여러분이 외워야 됩니다. 그래서 他买很多衣服了 이것은 맞는 표현이 됩니다. 세 번째 볼게요. 他买了很多衣服了. 동태조사 了 1, 어기조사 了 2가 동시에 사용되었네요. 앞에서 배운 첫 번째 구조에서도 이런 구조가 있었죠. 제가 뭐라고 했죠? 동작의 완성을 강조한다고 그랬어요. 그녀는 많은 옷을 샀어. 이제는 더 이상 안 살 거야. 买, 사다라는 동작이 끝났어. 완성이 되었어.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. 자, 이 구조가 두 번째 구조입니다. 계속해서 세 번째 구조 볼게요. 세 번째 구조는 동사 다음에 이런 모습을 한 목적어가 오는 경우거든요. 자, 이 모습을 우리가 한정어라고 표현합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중국 고급 문법 제1강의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세요. 먼저 예문을 볼게요. 他买了红色的裙子. 동태조사 了 1이 동사 바로 뒤에 위치해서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는 거예요. 두 번째 구조랑 똑같아요. 두 번째 구조에서 배웠던 그 동사의 결과랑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는 것과 똑같아요. 그래서 해석하게 되면 그녀는 빨간 치마를 샀어요. 그 치마를 샀다는 결과를 강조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기조사 了 2가 문장 맨 뒤에 위치해서 문장의 의미 전달을 합니다. 她买红色的裙子了. 그녀는 빨간 치마를 샀습니다. 강조 없이 의미 전달만 하는 거예요. 세 번째 예문은 동태조사 了 1, 어기조사 了 2가 같이 쓰인 경우거든요. 她买了红色的裙子了. 앞에서 다루었던 것 같이 동작의 완성을 강조합니다. 그래서 그녀는 빨간 치마를 이미 샀어. 이제 더 이상 안 살 거야. 이 동작의 완성을 강조한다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구조 볼게요. 네 번째 구조는 동태조사 了 1, 1탄 영상에서 이미 다루었던 부분이에요. 제가 예외라고 하면서 이 과거의 의미를 이미 설명했었어요. 我吃了饭去了学校. 나는 밥을 먹고 학교 갔었어. 이 부분을 강조한다는 거예요. 예문 볼게요. 他下了课去了图书馆. 그는 학교 수업을 마치고 도서관을 간 거였어. 이 부분을 강조한다는 겁니다. 我买了衣服回了家. 나는 옷을 사고 집으로 돌아간 거야. 집으로 돌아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간단하죠. 여기까지 해서 동태조사 了 1의 특수 상황에 따른 과거의 의미 B 구조를 배웠습니다. 제가 오늘 배운 내용을 간단히 정리만 할게요. 동태조사 了 1이 과거의 의미를 나타낼 때가 있는데 오늘 배운 내용은 이 네 종류입니다. 첫 번째 구조는 동사 다음에 오는 목적어가 우리가 셀 수 있는 그 수량을 포함한 목적어라는 거죠. 이런 경우에는 了의 위치가 동사 바로 뒤에 위치해야 된다는 거예요. 我买了三本书. 나는 세 권의 책을 샀었어. 과거의 의미입니다. 我买三本书了. 이렇게 쓰면 된다, 안 된다? 네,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. 틀린 표현입니다. 그러면 我买了三本书了. 了가 두 개 동시에 올 때는 가능하다, 안 하다? 네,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때는 문장의 완성을 강조하는 거예요.
나는 이미 세 권의 책을 샀어. 더 이상 안 살 거야. 이런 뜻이라고 했습니다. 두 번째 구조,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데 이 목적어가 수량이 많음을 나타내는 단어와 함께 사용된 경우예요. 첫 번째 예문, 她买了很多衣服. 그녀는 많은 옷을 샀어요. 많은 옷을 산 결과를 강조한다고 했습니다. 두 번째 예문, 她买很多衣服了. 어기조사 了 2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녀는 많은 옷을 샀어. 그냥 강조 없이 의미 전달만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她买了很多衣服了. 동태조사 了 1, 어기조사 了 2 함께 쓰였죠? 이런 경우에는 동작의 완성을 강조한다고 그랬어요. 그녀는 많은 옷을 샀어. 이제 더 이상 그 옷을 안 살 거야. 이미 이 동작이 끝났어. 완성이 되었어. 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. 세 번째 구조, 동사 다음에 한정어로 이루어진 목적어가 오는 경우거든요. 她买了红色的裙子. 그녀는 빨간색 치마를 샀습니다. 그 결과를 강조하는 거예요. 她买红色的裙子了. 어기조사 了 2가 사용되었죠. 그녀는 빨간 치마를 샀어. 강조 없이 문장의 의미만 전달하는 거예요. 她买了红色的裙子了. 동태조사 了 1, 어기조사 了 2 함께 사용됐습니다. 그래서 그녀는 빨간 치마를 이미 샀어. 이제 더 이상 안 살 거야. 동작이 완성이 되었다는 거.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他下了课去了图书馆. 그는 수업을 마치고 도서관을 간 거야. 이 부분을 강조한다고 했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오늘 B 구조를 배웠습니다. 동태조사 了 1탄에서 배운 A 구조, A 구조, 오늘 배운 B 구조, 이것을 합해서 연동문과 겸어문에서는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볼게요. 우리 친구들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누르시고 주단발 중국어 안녕!